요한일서 1장 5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새벽 성가대에 찬양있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정말 귀한 말씀이죠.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그러면 하나님을 우리가 모시면, 또 하나님의 진리를 우리가 아멘으로 받아서 하나님의 진리를 믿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바로 우리 가운데 어둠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빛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게 되어지는 것이죠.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반대로 우리가 빛이신 하나님을 모심으로 하나님의 빛 안에서 살면 무엇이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되겠습니까? 어둠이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면 크게 이 빛, 어둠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이 말씀에서 크게 어둠의 요소를 크게 두 종류로 나누어 볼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마음의 걱정, 염려로 우리의 마음이 어두워졌어요. 그것도 어둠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둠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서 내가 이 세상의 염려, 이 세상의 문제에 짓눌려 있는 것도 뭐예요? 어둠에 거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럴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기에 이 땅에서의 삶의 어떤 문제를 지속적으로 만나요. 우리가 하늘나라 가기 전까지 계속해서 문제라고 하는 것을 만나요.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우리가 놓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문제가 우리를 덮어버려요. 그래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마음속에 어두움, 마음속에 짊어진 이 짐들이 우리를 덮어버리는 것을 체험하죠. 그러면 하나님은 빛이시라. 바로 빛이신 하나님, 하나님을 내가 믿고 신뢰함으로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이끌어가고 계시다고 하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빛 안에 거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인 영적인 싸움은요, 무엇입니까? 나의 주님이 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오늘의 삶의 정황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지속적인 믿음의 결단이요, 영적인 싸움인 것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 오늘 이 말씀이 오늘 하나님을 신뢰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빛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속사람을 비추시는 것을 체험하시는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빛이시라고 할 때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 안에 있지 못하면 우리의 마음이 어둠 속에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또한 빛이시죠. 그런데 하나님의 빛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우리 속에 거하지 못하면 우리는 바로 어두움에 사로잡혀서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려고 애쓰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시길 축복드립니다.
우리 과거에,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30년, 40년 전에 뭐 이런 구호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지식은 힘이다. 그렇게 들으셨죠? 그러면 지식은 힘이다. 또 다르게 말씀드리면 이렇게도 말할 수 있고요. 지식은 빛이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죠. 무지라고 하는 것은 어둠 그 자체 아니겠어요? 무지. 그런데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셨죠. 그러면 정말 진정한 지식, 그것이 사회과학적인 지식이든 또한 심리학적인 지식이든 또한 자연과학의 지식이든 모든 지식은 누구의 지식입니까? 하나님의 지식이에요. 하나님의 진리예요. 그러니까 모든 진리는 하나님에게 속한 것이죠. 그러니까 바로 이 공부를 한다. 내가 지식을 습득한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지식이 필요하잖아요. 지식이 너무나도 필요하기에 지식은 힘이다. 과거에 늘 그 말을 우리가 듣고 또한 말하곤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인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우리가 보통 일반 지식으로 할 때 정말 진정한 진리, 진정한 일반 지식도 중요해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해요. 중요합니다. 우리가 일반 계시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학교에서 배우는 그것은, 지식은 바로 하나님의 일반 계시에 대한 것을 학교에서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는요, 지식을 존중히 여깁니까? 존중히 여기지 않습니까? 지식을 존중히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기독교가 들어가는 곳곳마다 무엇이 세워졌어요? 학교가 세워진 거예요. 교회가 세워지고 그 다음에 학교가 세워지잖아요. 선교사님들이 가시는 곳곳마다 교회가 세워지고 학교가 세워지지 않았습니까? 우리들은 정말 진짜의 지식을 존중히 여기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왜냐? 모든 진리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지식을 사랑하고 또한 하나님의 특별 계시, 바로 성경의 말씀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심령이 늘 빛 안에 거하시는 우리들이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지식을 주시옵소서. 저에게 깨달음을 주시옵소서. 왜냐? 지식, 깨달음은요, 빛이시거든요. 우리가 빛 안에 거하고 빛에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식, 깨달음이 중요하기에 하나님 저에게 깨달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기도하는 것이죠. 세 번째, 바로 죄는 뭐예요? 어두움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가라고 하는 원칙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어떻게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삶에 살아가는 것을 지식을 주셨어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 그러한 삶이 무엇입니까? 바로 빛에 거하는 삶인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나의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 그 삶은 어떤 삶이에요? 바로 어두움의 삶인 것이죠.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그것이 우리 속에 자꾸 올라옵니다. 나의 욕심, 나의 욕망에 따라서 살려고 하는 것이 내 속에서 올라옵니다. 내 마음대로 그렇게 독립해서 살아가려고 하는 것들이 내 속에서 올라옵니다. 그런데 그 올라오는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려고 애를 쓰는 것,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빛에 거하는 삶인 것이죠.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고 예수님과의 사귐이 있고 우리 성도들 간의 사귐이 있습니다. 그럴 때 바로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바로 거룩하신 예수님과의 깊은 사귐이 있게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만일 우리가 죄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그 다음엔 죄를 자백하면이라는 단어도 있는데요. 우리가 죄를 자백한다는 것은 내가 스스로 나의 어둠을 깨닫고 그 어둠을 하나님 앞에 고하는 것 아니겠어요? 우리 죄를 자백하는 것.
우리 성도님들, 그것 자체가 또한 겸손이잖아요. 겸손하지 않으면요, 자기의 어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죄를 자백한다는 것은 드러내는 것이잖아요. 빛이신 하나님 앞에 드러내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의 너무나도 중요한 자세가 무엇이냐? 바로 겸손이라고 하는 자세이죠. 겸손할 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어둠을 자백할 수 있는 것이요. 겸손이라고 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이 저에게 필요합니다. 오늘의 이 문제를 하나님께서 붙잡고 인도하고 계시죠. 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의 삶에 나타내시는 하나님이시죠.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비단에 구하는 것이요. 겸손함으로 내 욕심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게 된다라고 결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고 애를 쓰는 것이요. 겸손할 때 또한 나의 죄를, 어둠을 고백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의 신앙의 가장 핵심이 무엇입니까? 겸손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겸손한 자만이 하나님 앞에 크게 입을 열어서 찬양할 수 있어요. 예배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으로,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입을 열어 기도하시고 찬양하시고 또한 우리의 어둠을 깨닫고 또한 자백하시며 그러함으로 비단에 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